자, 방사선관리기술사 이천십육 년도 삼 교시 사 번 문제. 일단 탱크가 있고 이거를 삼중수소를 제거하고 다시 이렇게 들어가서 순환을 되다가 어느 시점에 오면은 이 티케이투로 이렇게 보내는 그런 설비죠. 그래서 지금 재순환 동안이니까 회로가 지금 여기에 농도를 구하라는 거거든. 그러면은 농도의 식을, 식을 유도하라고 그랬으니까 일단은 이게 E가 되는 거지. 시간에 따른 음, 방사능은 음, 이게 시간에 따른 방사능은 여기에서 영 점 구오로 제거가 되고, 근데 유량에 따라 제거가 되고 A가 되고, 근데 얘가 그 볼륨이 있잖아. 사천칠백 볼륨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일부만 제거가 되고, 음, 그러니까 음, 이런 식으로 되지. V는 이제 사천칠백이고 속도는 여기 나왔으니까 백 킬로미터 아워가 되는 거야. 그러면 이 A의 일반해를 구하면은 그러면 사천칠백에 백 단위를 써볼까? 킬로그램 킬로그램 per hour 곱하기 영 점 구오 곱하기 베크렐 되죠. 그러면 이거는 음, 음, 저기 디티디에이치 여기서 이제 미분방정식 풀면은 미분방정식 풀면은 미분방정식을 풀면은 에이 제로의 exponential 마이너스 사천칠백에 백 곱하기 영 점 구오 티가 돼.
이 방사능 농도, 시간에 따라 방사능 농도가 되고, 나는 오십 시간 이내에 디케이 원 중수를 처리하고 디케이 투로 보내고자 할 때 오십 시간 후 디케이 투의 삼중수소 수소가 최소가 되는 농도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항상 이게 물질 관점으로 봐야 되거든. 그런 이, 또, 이게, 이 물량이 다르고 다르니까 물질 관점으로 봐야 돼. 그러면 얘가 저기 뭐야, 사천칠백이잖아. 여, 이게 구해졌으니까 여기서 많이 할수록 농도가 낮아지니까 max 오십 시간 하면은 여기는 뭐야, A가 처음에 어, 이 점 이이 베크렐, 응, 테라베크렐 킬로그램에서 exponential 마이너스 사천칠백분의 구십오 곱하기 오십 되지. 그래서 답은 음, 답은 영 점 팔공팔 테라베크렐 per 킬로그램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음 근데 이제 이 그거랑 섞어야 되니까 그러면 영 점 팔육팔공팔 테라베크렐 per 킬로그램 곱하기 사천칠백 킬로그램 킬로그램 더하기 어 뭐야, 여기 육백이 있으니까 육백의 중수가 있지. 근데 삼중수소 농도는 삼십칠 기가베크렐 per 킬로그램 곱하기 육백 킬로그램. 여기서 방사능만 나올 거 아니야. 그러면 영 점 팔공팔 테라베크렐이 십이 승이지. 십이 승 곱하기 사천칠백, 그 다음에 더하기 삼십칠 기가베크렐 곱하기 육백. 음, 이거 하면은 삼 점 팔이 십오 승 베크렐 되는데, 이게 이제 총 오천삼백일 거 아니에요? 여기를 오천삼백으로 나눠주면은 나누기 오천삼백은 삼 점 팔이 나누기 오천삼백원. 그러면 칠 점 이공팔일일 음, 베크렐 per 킬로그램 되죠. 이게 농도가 되는 거. 음, 다는 이제 그거니까 이거 나의 답이고.